머리 버니 사운드.
수류탄 투척!
아니,
어, 그리고 맞다.
머리?
뭐가 있었다? 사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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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도!
어, 저 왼쪽 바닥 하나?
이렇게.
왼쪽 바닥 하나? 왼쪽 바닥 그대로인 것 같아.
사우도, 사우도.
얘가 니 다 왔어.
어,
쳐다봐.
어, 어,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샷,
쪼딘 조심해.
쓰리컨, 쓰리컨, 쓰리컨.
쓰리까, 쓰리까, 피해.
와,
피 삼십구.
형 쇼진 조심하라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쪼딘 할 줄 알았어.
어, 직구, 아이스.
와, 나
쇼진?
롯바닝, 슈퍼 왼쪽 아래.
<laughs> 롱폭이야.
공포까지. 예, 롱포 가네.
롱폭이야. 알았어.
어디 간지 몰라.
일단, 일단 점프 안 돼.
쓰리까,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와, 죽는 거 개참소름. 열고 빠지고 열고 빠지고 한다.
반샷?
왼벽, 집 앞 기다려.
아, 반샷. 반샷 살아있어. 바코드 필이야.
리벤지 샷.
반샷 있다.
이제 살아있다.
안 빠졌어.
나 삼박. 아, 씨발, 삼박이 반샷이 대가. 피 이, 피 일 땅. 내가 대각이었어.
십 초.
정말
안 나온다, 안 나와.
그런데 방금.
대각이었어.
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이게 바로 추가
깜빡 반샷?
태원탄 투척!
가, 걸렸지.
반샷 다운. 얘 라플이잖아.
네, 라플이야. 정말 클이야.
약포 하나 넣을게요.
수류탄 투척!
대각 찍혔어.
빠지면서 던질까.
아, 피 삼십구. 삼십구. 짝방.
가자.
<laughs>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이고, 나, 나만 이거 상대편 가 있는 거 진짜.
<laughs>
투척! 수류탄 투척! 한믹스 투척!
한 명 어디 갔지?
오픈이네.
한 개 째고 있어.
하나 더 있다. 왼쪽.
음, 포기 시작하는데?
자,
나이스.
나이스.
레드팀 승리.
쇼다, 쇼다, 쇼다.
은성아!
말로시 필이야, 말로시.
머리딸, 머리딸.
한박!
말로시 필이야.
은성아!
에, 안 돼요.
아이씨.
아,
아!
쇼답, 아, 이거 쇼답이 필, 쇼답이 필.
끝까지 왔어.
어, 걔 필이야. 이건 나, 얘 찍혔다.
어, 있었다. 어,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미션 성공.
나이스.
블루팀 승리.
안돼, 나 격게 뛸게.
음.
어, 나이스.
뺐다, 뺐다. 반샷 다운이야, 반샷 다운.
컨디 백샷.
쇼퍼.
울산, 울산 피 사십.
하나 더.
나 바로 뛸게.
음.
로리, 어, 로리 피 사십이야.
음.
루나포 샤프 샤프.
쇼퍼 계속.
아.
슛돌.
다시 안 넘어가. 나이스.
왼쪽이.
땄다.
왼쪽이.
왼쪽이 그대로? 아, 럽이다.
로리.
피일이야.
헤이, 나이스.
나이스.
성공.
나이스.
레드팀 승리.
양님.
아, 씨.
얘네 길게 삐.
그렇다.
어, 안 꼽았어.
이거 머리 없어?
패스.
머리 없어, 머리 없어, 머리 없어.
나 반샷. 반샷 살아있다.
알주스 피 사십.
패스, 패스 한 대. 어, 야,
얘도 피일이야.
얘가 피 사십. 샤, 박스, 박스.
하나, 나이스.
씨발, 어그로 개 끌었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나이스. 다 형만 쳐다보고 있더라.
나이스.
음.
하나도 안 빠졌어.
음.
네,
음, 다 있어. 쏘다.
머리, 머리,
머리 있다, 머리, 머리.
필, 머리 필, 머리, 머리 필.
머리 있어?
머리.
뼈 하나 더 있어?
포 안 맞았어, 이거는.
나이스.
실각.
실각 하나 더. 하나 위포, 하나 위포.
하나 있어.
전면클.
매화포, 포.
샤퍼, 샤퍼.
그건 끝이야.
나이스.
음, 나이스.
블루팀 승리.
머리, 콩판이 피 사십. 역구서 왔다?
정면. 슈퍼링, 슈퍼링. 높이 다운이고. 인포 하나만.
또 쏠려고 있었다.
슈탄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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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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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쏠려고 있었다.
아, 그래.
샤퍼.
괜찮아. 독일 아파. 슛돌.
샤퍼.
따포, 둘, 둘. 오픈. 포 하나 있어.
라플따.
샤퍼 터졌.
포크, 컷.
아, 쓰리카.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형, 매화풍인가? 마령, 째고 있어, 째고 있어. 격자 몰라? 격자 짤게? 길게 나오면 못 잡아줘.
어, 오른쪽 나왔다 들어갔다.
샷건에. 샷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어떻게? 못됐다? 또시 그러면 A 대통령이었다.
삼 밀리미터.
아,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얘 덕샷 하더라. 뭐야?
아, 와, 삼 밀리미터.
근데 큰, 아, 아.
컨디. 응, 컨디였어. 구십.
고사리 따?
어, 어, 어떡하?
그 사람이 큰게 완전 나왔다, 사람.
어, 컨디.
컨디 따?
나이스.
미션 성공.
나이스.
레드팀 승리.
라플 따.
수류탄 투척! 이게 바로 주가 드리는
매박 반샷. 매박 반샷.
그치? 나 지금 가는 중.
야포.
대박도 길게.
오픈이다. 왼쪽 아래 빠졌어.
사우도 맞은 거 보고.
삼 밀리미터.
한컨디.
빠지고.
빠졌다. 방금 빠졌다.
가오리들.
음, 빠지네, 다운은.
일 대통령 실수 없네.
중컨디, 중컨디.
뭐야, 이거 있는데?
왼쪽 세는 중.
왼쪽, 오른쪽 사운드 들렸어?
쇼 사운드, 쇼 사운드도 있어. 쇼 사운드 있어.
어, 또 오른쪽 사운드 있었어, 방금.
아!
왼쪽.
<laughs>
어. 아, 근데 씨발.
성공. 레드팀 승리.
파이가. <laughs>
응.
Y자.
하나 나왔어.
이거 승재기 삼십 달고 K 대통령 삼십. K 대통령도 삼십 달고. 어, 봤다. 폭 맞았는데.
기억자 쓰나, 기억자 쓰나.
우와! 아, 누구세요?
응.
일단 보는 중.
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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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 필, 라플 필. 이거 격자.
기억자 쓰나, 기억자 쓰나.
음, 안 나왔어, 아직.
아, 기억자 쓰나. 응.
바로 앞에 있는데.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나를 왜 커피로 가거라는데? 원병 라플. 이거 K 대통령 라플 필이야.
어. 응?
격자 쓰나.
일 밀리미터.
기억자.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짜증나.
대각 골랐다.
어? 어, 일 밀리미터 뭐야? 저 팔꿈치 보이는데? 들어갔나 보다.
슈트.
초딘.
슈트, 슈트.
수다포.
쓰리깡, 쓰리깡에 설 때.
수다포.
수다포, 수다포, 수다포.
어.
와, 철컨 사이가 좋은 거구나.
어.
아, 일문. 뭐야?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어우, 내가 봐도 어지럽다.
격자 있어.
대각 있다. 대각들? 라플 피구공?
격자.
기억자 쓰나 같은데?
나온 것, 아, 나왔다, 나왔다. 나온 것 다운. 피구공?
아니야, 쓰나 바꿨어.
나이스.
성공. 블루팀 승리.
쓰러져.
어? 있지, 화이팅.
<laughs> 맞아.
왜 내가 졌는데?
어? 일 밀리미터. Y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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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자 열었다.
와, 기억 두명 썼다.
미션 성공.
썰어버리기.
승리.
그 와중에 얀네는 왜 피했지?
던지? 던지 매박대, 매박대.
다운, 다운, 다운. 이거 너, 뭐, 직구 두 개였는데.
어, 직구 두 개 날라왔어. 버로도 생각해. 설컨 사이 있다. 어, 모노기, 모노기, 모노기.
아, 녹이, 녹이, 녹이.
압노고, 아, 모노기, 압노고로, 압노, 압노.
어, 모노기. 설대, 설대, 설대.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